그 다음 어, 신상은 Pashmina입니다. Pashmina는 이미 커들포드샵에 여러 번 입고가 되어 있는데 요번에는 새로운 색상들만 쫙 들어왔어요. Pashmina 예전에 처음 들어왔을 때 제일 먼저 품절이 되었던 색감이 흰색이 나는 색감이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배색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이 흰색 바탕을 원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Pashmina는 fingering weight의 실이고요. 칠십오 퍼센트 superwash, 아, superwash 메리노에 십오 퍼센트 실크, 십 퍼센트 캐시미어 성분입니다. 굉장히 성분도 고급스럽지만 이 폭닥한 느낌 하며 이 편물을 만들었을 때 미끈한 그 감촉, 요게 굉장히 좋은 실이에요. 무늬도 선명하게 드러나는 편이고 굉장히 파인한 작업이 가능한 그런 실입니다. 그래서 Pashmina 써보신 분들은 재구매율이 상당히 높은 그런 실이기도 하고, 음, 특히 스웨터나 이런 맨살에 닿는 의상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런 플로렌시아 같은 이런 스타일, 이런 거 만들기에도 굉장히 좋은 색감이에요. 어, 예전에 이 색깔이 똑같은 색깔이 토시 메리노 라이트에도 있었는데 토시 메리노 라이트에서도 이 색상이 가장 먼저 품절이 되었던 색상입니다. Antler라는 색상이에요. 백색, 백아이보리 느낌의 색상이에요. 아무래도 페어를 하시는 분들이 흰색이 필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깨끗한 느낌의 흰색이다를 찾으실 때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색깔인가 싶어요. 그래서 항상 늘 <laughs> 제일 빨리 품절이 된 색깔이 아닌가 싶은데, 네, Antler라는 색깔 Pashmina에도 가져왔습니다. 예전에 토시 메리노 라이트에서 어, 있었던 색감 중에 하나고 Pashmina에도 같은 색을 가지고 왔어요. 이제 성분이 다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Pashmina 좋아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 색감으로 입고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요거는 fingering weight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색깔을 즐겨보시기가 좋은 그런 실이에요. 그래서 요번에 기존에 있던 색감까지 합해서 거의 한 삼십 가지의 색깔이 있습니다. Pashmina가. 근데 저희 샵에 지금 거의 한 삼십 가지 가까운 색깔이 있는데 이 색깔은 보시면은 색감이 약간 요 splatter도 들어있으면서 색감이 이렇게 달라지는 화려한 느낌의 실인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부담스러운 화려함은 아니고 은은한 그런 색 조합이 느껴지는 편물이 나오는 그런 색깔이면서도 어, 다 이렇게 좀 단순하진 않아요. 이 색감이. 떠, 이게 편물을 떠보면 훨씬 더 정확하게 보이겠지만 주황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예쁜 색깔입니다. 이름도 너무너무 예쁜 <laughs> 이름이 아마 이 색감을 표현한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 지금 splatter도 파란색, 하늘색으로 이렇게 들어있는데 Central Park West라는 색이에요.
이 파크의 공원의 싱그러움이 느껴지는 그런 색상입니다. 센트럴 파크 웨스트라는 색상. 그래서 어, 예쁜 의상 만드시기에 맨살에 닿는 그런 느낌의 의상 제작에 좋은 굵기의 실이에요. 항상 이제 요 색깔도 어, 굉장히 여성분들이 좀 선호하시는 색상이죠. 살구색, 살짝 진한 살구색 느낌이 나는 어, 록시넨트라는 색깔입니다. 살구색 느낌이 나는 여성분들 참 좋아하시는 색깔이죠. 보시면은 의상을 만들었을 때 되게 여성성이 느껴질 것 같은 그런 색상이에요. 여러분들 실 색깔 고르실 때 직접 매장에 가시거나 하시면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눈으로 보시는 것보다 거울 앞에 서서 옷을 만드시는 분이라면 더더군다나 항상 이제 직접 눈으로 보고 만져서 고르시는 분들이라면은, 아니면 이제 집에 여러 가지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어떤 색으로 옷을 만들어 볼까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 제일 먼저 할 거는 이 타래를 목 옆에다 갖다 대는 거예요. 거울 앞에 서서 내 피부톤과 어떤 느낌의 의상이 나올까를 예상하기에 가장 좋은 위치에서 이렇게 거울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저는 항상 이렇게 색깔을 골라요. 그래서 눈으로 그냥 봤을 때는 예쁠 것 같은 색깔도 이 제 살 옆에, 특히 목 옆에 이렇게 되면은 느낌이 달라집니다. 왜냐면 얼굴 톤 색깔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약간 노란색을 많이 띠는 얼굴 색도 있고 흰색을 더 많이 띈다든지 분홍색을 더 많이 띈다든지 조금 더 어두운 톤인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얼굴 톤은 옆에 색깔을 뭘 대느냐에 따라서 이 얼굴 톤 색깔이 변해 보이거든요. 그걸 자세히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 색깔을 본다기보다는 이렇게 대고 내 얼굴 톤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가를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 보통 밝은 채색의 계열의, 밝은 채도 계열의 어, 색상을 더 많이 찾게 된다 하는 얘기 아시죠? 그게 왜 그러냐면 나이가 들면 피부톤이 많이 죽잖아요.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laughs> 자연의 이치잖아요. 그럴 때 밝은 채도의 색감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얼굴이 조금 더 밝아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조금 더 쨍한 색을 많이 어르신 분들이 찾게 된다는 거죠. 그만큼 이제 얼굴 옆에 이렇게 대고 얼굴 톤 색감의 변화를 보시는 게 좋아요. 제가 예를 들어 보자면 저는 주황색 계열을 옆에 댔을 때 얼굴 톤이 조금 더 노랗게 되고요. 무채색 계열을 댔을 때 얼굴 톤이 조금 더 죽어 보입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무채색 계열을 차라리 안 입긴 하는데, 아, 특히 갈색 계열, 저는 가, 얼굴 빛이 갈색 계열이 좀 잘 안 받는 톤이에요. 근데 제가 한번 대보겠습니다. 제가 갈색 옷이 잘 없어요. 그래서 근데 어쨌든 커피 그라운즈, 요번에 커피에 연관된 색깔들 좀 많이 왔는데 커피 그라운즈라는 색깔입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가을 느낌 너무 몹시 나는 그런 색인데 보시면은 제 얼굴빛이 약간 어두워지는 거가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런 갈색 계열을 입으면 조금 더 얼굴이 어두워지고요. <laughs> 주황색 계열을 놓으면 약간 노래집니다. 그래서 주황색 계열을 놔, 놔보면 주황색은 아니고 약간 더 약간 분홍, 분홍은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되나? Pardon my French. 이름이 너무 예쁜, 이름이 예쁘다기보다 이름이 너무 재밌는 Pardon my French. 빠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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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Pardon my French. Pardon my French라는 색깔의 요 실, 요러, 요게, <laughs> 요런 게 제 얼굴 옆에 대면은 좀 노래져요. 느껴지시나요? 약간 노래지는. 자, 요거 다시 대볼게요. 보세요. 약간 어두워지는 톤감의 차이 보이시나요? 그래서 의상실을 고르실 때 요게 대보시는 거 좋아요. 그러면 이제 요걸 입었을 때 내 얼굴 톤이 어떻게 보일 거다 라는 거 예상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 주황색 같은 거 대면은 저 되게 노랗게 보이거든요. 보이는지 모르겠네. 약간 노, 노리짱해진 얼굴빛이 나옵니다, 저는. 네. 그래서 특히 맨 얼굴에 대면 그 차이를 확연히 보실 수 있어요. <laughs> 제가 여러분들 밤잠 설치시지 말라고 맨 얼굴에는 안 되겠습니다만 <laughs> 여러분들 맨 얼굴에 대보시면은 그 톤 차이를 확실히 보실 수 있습니다. Translation, 요것도 이제 그 Farm Twist에 있는 물색과 비슷하게 Translation이라는 색깔인데 이건 약간 하늘색 빛이 더 나는, 지금 화면에 조금 더 진해 보인다는 거 감안하시고요. Translation이라는 색인데 하늘색에 가까운 색입니다. 또 대볼까요, 여러분? 약간 어두워지는 거 느껴지시나요? 저 파란색 쪽을 입으면 좀 어두워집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사실상 제가 좋아하는 색깔은 연두 초록 요 계열이긴 한데 제 피부톤에는 살짝 붉은 계열이 더 잘 어울리긴 해요. 왜냐면 붉은 계열을 하면 좀 하얘 보입니다, 제 얼굴이. <laughs> 대부분의 동양인들이 약간 붉은 톤이 옆에 가면은 약간 하얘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보라도 마찬가지예요. 약간 더 약간 하얘지는. 어, 그래서 특히 빨간 계열, 핑크 계열을 하면은 제 얼굴 약간 톤이 하얘집니다. 그래서 그런 옷을 입는 게 좋긴 하겠는데 개인적으로는 초록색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laughs> 초록색을 대면 전 노래집니다. <laughs> 이런 얘기 해드리면 나중에 제 얼굴 톤을 자꾸 보시지 않을까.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나중에 제 착샷을 찍을 때는 보정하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Translation.
네, Translation 하늘색, 너무 예쁜 하늘색이에요, 여러분. 요거는 물색이라기보다는 하늘색에 가까운 색감입니다. 그 다음 어, 요거는 Lost in Trees. 하, 이름도 너무 예쁘다. Lost in Trees. 네, 숲속에서 길을 잃은 듯한 그런 느낌의 그런, 그런 색이에요. 아, 이 저 같은 초록이들은 정말 병 가는 색깔이죠. 네, 보시면은 굉장히 은은한 초록, 약간 뭐랄까 녹음의 색깔이라 그럴까? 녹음? 숲의 색깔? 네, 왜냐하면 여기 splatter yarn이에요. 이 splatter 갈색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되게 녹음진 느낌의 그런 색상인데 진하지 않은, 여기 커피 그라운드랑 같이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어, 자, 크리스마스 느낌 나지 않나요, 여러분? 음, 이건 약간 붉은 계열하고 났을 때도 크리스마스 느낌 날 것 같은데 크리스마스 느낌 나지 않나요? 지금부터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스테디셀러 색깔이에요. 요거는 스테디셀러 색깔. 이건 뭐라고, 한국말로 이제 이 색깔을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여러분? 약간 황금색에 가까운 겨, 머스타드 색이라고 표현을 해. 짙은 머스타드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술이, 뭔가 술이 떠오르는 그런 느낌의. <laughs> 네, 갑자기 술이 떠오르는 거 보니까 제가 알, 알코올 급여를 좀 안 했나 보군요, 요즘에. <laughs> 음주뜨기 한 지 참 오래된 것 같네요, 그러고 보니까. 요즘에 만들고 있는 샘플들, 특히 요즘 제 그 인스타그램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눈을 한시라도 차트에서 떼면 안 되는 그런 작업, 작업들 하고 있죠. The Back of Beyond? 그것도 지금 만들고 있는데 <laughs> 차트를 하나하나 따라가야 되는 그런, 어, 특히나 불규칙한 그런 그림. 아, 근데 The Back of Beyond 제가 사진 띄워드릴게요. 너무 이 그림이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이 풍, 한 폭의 수묵화 같은, 저는 수묵화 같은 느낌으로 흰색 바탕에 검정 느낌이 나는 그렇게 가고 있어요. 마리나 스코아랑 아, 스케이노 실 이렇게 해가지고 수묵화 느낌으로 만들고 있는데, 뭐 풍경화 느낌으로도 하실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색깔을 조금 넣어가지고. 근데 저는 약간 수묵화 느낌으로 가보기로 했어요. 약간 동양적인 느낌을 주고 싶어서, 서양화인데 동양적인 느낌? 뭐 그런 느낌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해봤는데, 음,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사실 근데 조금 안타까운 게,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그 The Back of Beyond 양말은 바탕실이 제가 사실 그 야디지가 모자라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실색이 모자라서 양쪽을 다른 색깔로 해서 신을 거예요. 괜찮아요, 여러분. 뭐 그것도 패션이니까. 그렇게 해서, 물론 그림이 같기 때문에 통일성이 있을 거라고 봐요. 색깔이 달라도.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laughs> 그렇게 주장해요. 얼마나 패셔너블해 보이겠어, 양말이 다르면 색깔이. 어쨌든 그림이 같기 때문에 저는 통일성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짝재기를 일부러 신었구나 한 느낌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만들 거고, 어쨌든 제가 또 얘기가 샜는데 어쨌든 라이 오 번, 네, 알코올이 요즘 부족한 현상으로 <laughs> 이해하면 될까요? 여러분 그런 차트 작업할 때 음주뜨개 너무너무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음주뜨개 안 하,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갑자기 이 색깔을 보니까 럼주가 생각나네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너무너무 예쁜, 이건 뭐라 그래야 되나, 꽃 같은 느낌이라고나 할까? 어, 요거는 그냥 너무 예뻐서 copper pink라는 색깔인데, 그 페이지, 웹사이트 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사진의 색은 실제랑 조금 다른 게 핑크색이 잘 안 보여요. 그 웹, 제가 아무리 사진 보정을 해보려고 해도 핑크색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이게 아마 카메라 기종에 따라 다르겠죠? 근데 어쨌든 요 색깔은 copper가 구리입니다, 여러분. 구리. 그다음 핑크는 아시죠? 그래서 copper pink라는 이름인데 그 이름 그 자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핑크 베이스에 약간 coppery한 느낌, 구리 느낌이 있는 그런 색깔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 카메라에도 핑크색은 그렇게 딱 많이 잡히진 않는데 약간 핑크 베이스에 구리 느낌 살짝 들어간 독특한 색깔이고 되게 여성성이 느껴지는 그런, 어, 하여튼 여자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꽃 느낌. <laughs> 제일 쉽게 설명하자면 꽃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 꽃을 연상시키는 그런 색감입니다. 오크 색깔입니다. 여러분 오크 아시죠? 오크. 오크가 한국말로 뭐예요? 여러분 오크? 오크가 한국말로 오크 아니에요? 오크? 오크 색깔. 오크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지 않나요? 저도 오크 색깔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크 색깔, 요거는 이제 제가 처음에 그 색깔 대비를 해봤을 때, 팔레트 이렇게 대비해봤을 때 요 라이 오 번하고 너무 잘 어울리겠다라고 페어로 찍은 색감이었어요. 오크 색깔 보시면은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 색깔? 네, 요 오크 색깔입니다. 근데 이제 이름은 오크인데 제가 볼 때는 세이지 색깔이랑 그냥 정확한 색깔이 어떻게 보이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저한테 세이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이지. 그 허브 아시죠? 세이지 색깔. 그 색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런 것들은 그 요런 갈색 계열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니까, 네. 세이지 색깔은 또 특히나 제가 알기로 종종 찾으시는 색깔이에요. 잘 흔하지 않는 색깔이기도 하고, 어, 그래서 이 색깔 요번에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새로운 색감 소개 다 해드렸고요.